괜찮아? 너 내가 그 밀어가지고 떨어뜨린 걸로 아는데? 물론 내가 안 그랬어. 난 파피 일을 안 했지만 네 잘못이지, 그치? 또 도망가. 일단 뭔 말할지 몰라. 또. 자, 오늘 할 게임 파피플레이타임 3입니다. 무슨 소리냐고요? 예, 팬게임입니다. 3가 안 나와서 답답했던 나머지 예, 팬게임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넘어가요. 오, 퀄리티 좋은데? 오, 뭐야. 얘가 그거죠. 기차에서 넘어진 이후. 팔이 좀 이상한데? 기분 탓이겠지? 좀 이상하다. 좀. 아, 하필 여기야. 숨는 건 다행히 없나 보네. 뭐지 이거? 넘어갈 수 있나? 넘어갈 수 있는데 이게 뭐지? 누구세요? 기분 탓인가? 나 가보죠. 뭐지? 상자가 막 지 맘대로 움직이네? 아, 뭐야, 이거 자동으로 올라가지는 게 아니라 이게 점프해서 가는 건데? 이렇게 답답하게 만들었지? 제가 파피 플레이타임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, 1부터. 그때 예, 2가 나왔을 때 아마 제가 군대에 있을 거고, 1은 아마 제가 스포당해서 아마 삐져서 안 했을 거고, 스토리는 대강 아는데 잘은 몰라요. 이게 뭐야? 앉기 눌렀거든요? 이거 거의 그냥 로봇 청소기 아니야, 그냥? 아, 나 진짜. 이거 또 도망신 있겠지, 또. 오씨, 뭔가 반반 유치원이랑 뭔가 섞은 기분이 들어. 저거 눈인가? 눈이 아니길 빌어야겠지? 여기로 가야겠지? 야, 무슨 기어가는 속도가 뭐야 이거. 이건 또 어디지? 차.
잘 만들었다 진짜. 이거겠지 이렇게? 됐다 됐다. 와, 무슨 실험실 같다 약간. 그래서 고퀄리티 고퀄리티. 잠깐만, 그림자가 이게 뭐지? 와, 와. 불을 안 켜도 될 것 같아 라이트는. 그 빛이 많아가지고. 오우씨, 오우씨. 아, 제발. 나 나오지 마. 나오면은 고무고무 날린다. 나 진짜 강해. 뭐지? 뭔가 유치원 같이 생겼네. 뭐지? 응?
Attention. In the main office.
내 뭘 건드렸죠?
There was attention in the main office.
선생님, 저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.
Number 7.
Hi there. My name's Leith Pierre.
There was everyone
오,
Stella, what's the matter with you? She's dead.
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.
Everyone evacuate, please.
그 장난감 손이 그랬어요, 저.
Hi there. My name's Leith Pierre.
제가 안 그랬어요.
Stella, what's the matter with you? She's dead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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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Everyone evacuate, please.
예, 뭐 잘못됐다, 잘못됐다. 이거. 누구세요? 막 몸이 막 180도로 돌아가 막. 손대볼까? 엉덩이 한번 만져볼까? 뚫리는데? 괜찮으세요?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은데 이거. 노래 보느라. 오! 이거 그 허기워기. 너 여기 있어. 괜찮아? 너 내가 그 밀어가지고 떨어뜨린 걸로 아는데? 물론 내가 안 그랬어. 난 파피 일을 안 했지만. 네 잘못이지, 그치? 또 도망가. 일단 뭔 말할지 몰라. 얘 또. 뭐지? 마스크. 어어. 어? 누구세요? 어? 이게 끝이야? 넘어가요. 일단 재밌게 했습니다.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끝!